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대표적으로 3사 쪽에 이동통신사 쪽의 요금제하고 또 MVNO, 그러니까 알뜰폰이죠. 알뜰폰 쪽의 요금제하고 간략하게 이제 어떤 분들이 선택했을 때 더 유리할지, 저는 이제 메이저 쪽에 그러니까 뭐 SKT, U+ 쪽의 요금도 지금 사용하고 있고, 또 유플러스 알뜰 모바일, 이게 이제 과거에 유모비 미디어로그 쪽이죠. 사실 뭐 다 같은 회사예요. 주식회사 미디어로그가 유모비라고 불렸고, 유모비가 지금은 유플러스 알뜰 모바일이라는 명칭으로 더 사용하고 있는 건데, 이 이제 대표적인 요금제하고, 그리고 이제 CJ헬로모바일 쪽에서도 이런 비슷한 유심 요금제들은 굉장히 많아요. 뭐 CU하고도 제휴했고, 지금 유플러스 알뜰 모바일이 어떻게 보면 계열사 쪽에라고 불릴 수 있는 GS 쪽하고 제휴해서 쓰고 있는 GS25 랄라블라하고 뭐 이제 시원스쿨, 홈플러스까지 이제 확대해가지고 이제 진행하고 있는 상품들이 있는데, 그런 것처럼 뭐 이제 CJ헬로모바일의 상품도 있고, KTM모바일의 또 유심 요금제 같은 경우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이 메이저 통신사 쪽의 요금제를 쓰시는 게 좋고, 어떤 분들이 그냥 어떻게 보면 똑같은 망이거든요. 뭐 데이터가 만약에 U+가 안 터진다면 유플러스 알뜰 모바일 쓰시는 분들도 안 터지는 거예요. 잘 터지면 마찬가지로 잘 터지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뭐 품질 차이는 없어요. 오해를 하시는 경우들이 종종 있는데 품질 차이는 없는 이런 이제 알뜰 모바일 쪽의 상품하고 비교를 한번 해드릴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 8,800원 주고 산 유심은 GS25에서 구매를 한 건데, 이런 3기가, 5기가, 10기가, 15기가 이런 상품들이 있어요. 이제 많이들 쓰시는 요금제가 이 GS25의 GS25O라고 불리는 요금제죠. 그래서 14,000원 조금 넘는 금액에 5기가 200분 100건의 문자를 쓸 수 있는데, 사실은 이 유심은 여기에 있는 상품만 한정돼서 쓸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유플러스 알뜰 모바일에서 제공되고 있는 다양한 그런 상품들을 다 똑같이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한번 모바일 한 개로 접속을 했는데, 유플러스 알뜰 모바일 다이렉트 몰에서 이제 유심 요금제를 소개시킨 페이지입니다. 기본적으로 처음에는 이제 시원스쿨 쪽의 요금들이 나오죠. 데이터를 좀 강화한 이제 요금제고요. 최근에 이제 가장 마지막에 제휴가 된 이제 최근에 올라온 리스트예요. 그리고 물론 이제 이 유심 요금제 중에서 말씀드린 겁니다. 그 유심 최강강 가성비 상품도 보면 굉장히 좋아요. 5,000원에 60분 100건 1기가, 와, 이렇게 쓸 수 있어 정말? 하고 이제 놀라시는 분들 있을 만큼 요금제가 5,000원대에서도 3개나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5,000원에 이거 할 바에는 조금 200원 더 주고 이제 100분 쓰는 게 낫지 않나 하는데, 문자는 50건은 또 줄어놨으니까 고민을 하게 만들어놨고, 결국에는 800원 정도만 더 주면은 통화도 많고 문자는 유지되고 데이터는 500메가 더 주는 이런 상품들로 굉장히 요금 설계를 이제 어떻게 보면 유심 요금제를 선택하는 입장에서는 고민되게 만들어냈는데, 또 12,900원만 더 주면 통화 시간이 확 늘어나죠. 어떻게 본다면은 굉장히 고민되죠. 거기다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12,100원 주고 저걸 가입하려고 고민하다가 보면은 5기가 200분 또 100건의 문자가 또 나오죠. 여기서 이제 1.5기가 더 늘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본다면은 이 요금제를 할 바에는 내가 어떻게 보면 400원만 더 주면은 1.5기가 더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요금을 가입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하나하나씩 더 이제 업을 하다 보면은 거의 <laughs> 마지막에는 데이터 편하게 쓸 수 있는 이 36,080원짜리 요금제, 과거엔 요게 이제 경쟁했을 때는 33,000원이 참 많이 나왔어요. 알뜰폰 쪽에서. 하는데 이 요금제로 많이 이제 사용을 하는데, 이 요금제는 흔히 이제 추가 요금 걱정 없이 사용한다라는 그런 이제 69,000원짜리의 U 플러스 쪽, 그리고 뭐 KT도 마찬가지죠. 69,000원짜리 요금제들에서 이제 나오는 그런 스펙들하고 똑같아요. 뭐 지금 SKT는 최근에 밴드 쪽 요금제 지금 명칭을 바꿔가지고 좀 헷갈리는데, 에센스 혹은 스페셜, 에센스가 아마 79,000원인가? 그러면 그보다 한 단계 밑에 있는 요금제일 거예요. 그럼 69,000원짜리도 이건 똑같은 스펙인데, 이제 11기가, 뭐 10기가도 10기가죠, 보편 10기가 제공하고, 이제 그 10기가 제공한 후에 하루에 2기가, 그 다음에 그 2기가 다 쓰게 돼버리면은 또 3메가 BPS로 해서 3메가 BPS 정도면 유튜브에서 뭐 최고 고화질은 못 보더라도 480p 정도는 뭐 무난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속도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런 요금제를 추천하는데, 이 요금제는 누구한테 추천할까요? 그냥 뭐 핸드폰이 우리 같은 경우에는 뭐 부모님 세대, 뭐 이제 우리가 해외 나가서 로밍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유심 요금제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뭐 친숙해요. 어려운 게 아닌데, 이제 좀 나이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유심 요금제라고 하면 좀 혼선이 있죠. 대리점에서 핸드폰을 같이 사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데, 사실 그게 아닌 거죠. 내가 이미 자급제 폰 혹은 뭐 공시지원금을 받아서 사용하는 폰이 있어서 계약 해지를 하거나 이미 그 폰이 그 통신사하고의 계약 관계에서는 종결을 시킨 시점에서 번호 혹은 종결이 안 되더라도 번호 이동으로 통해서 위약금이 얼마 안 남았을 때, 할인 반환금이 얼마 안 남았을 때 그 부분은 넘길 수가 있고요. 뭐 흔히들 S8, S9, S10 뭐 다양한 이제 그 S8 이후에도 폰들이 나왔잖아요. 뭐 노트9도 있고 이렇게 SK텔레콤 용도 있지만, 단말기, 단말 자급제용 이런 폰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폰들을 아예 그냥 사버려서 자급제 폰을 사서 사용하신다면은 이런 요금제가 굉장히 유리한 거죠. 근데 이제 우리가 여기서 얘기하는 36,000원이라는 금액이 아까는 이제 저렴했지만 여기서 메이저 통신사 쪽에 대한 부분도 살펴봐야 될 부분들이 결합 상품, 그러니까 우리가 인터넷을 사용하면서 TV도 IPTV를 거의 다 보지, 요즘에 뭐 케이블을, 지역 케이블을 보시는 분들의 수는 점점 줄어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이미 온가족 무료, 뭐 온가족 프리, 뭐 이런 부분에 대한 상품들, 뭐 이제 가족 상품들은 뭐 이제 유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한방의YO, 뭐 이런 상품들이 굉장히 가족 무한사랑 이런 상품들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상품들을 이미 충분히 할인을 받고 있다면은 또 이제 멤버십 포인트로 통해서 뭐 아웃백 같은 데서도 VIP 같은 경우에는 SK는 또 15% 할인을 받다 보니까 여기서 세이브 시키는 금액이 아무리 3만원이더라도 내가 아웃백 두 번만 가족들하고 가도 3만원 이상 할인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이미 통신요금도 뭐 밴드 요금제 이상부터는 5G도 포함해서 30% 할인이 되다 보니까 선택약정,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결합 상품 부분들이 같이 들어가 버리면 25%, 30%, 그 다음에 뭐 물론 이 케이스는 드물긴 하겠지만 또 복지 포인트, 그러니까 복지 포인트가 아니죠. 좀 복지 할인을 받으실 수밖에 없는 그런 또 분들과 어떻게 보면 좀 그런 안타까운 케이스 같은 경우도 35%가 더 더해져서 그런 부분 혜택을 하게 된다면 이게 다 더해지는 혜택인 건데, 이 유심요금제는 사실 그런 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이제 충족되는 조건들이 있으신 분들은 메이저 통신사가 더 나아요. 특히 65세 이상이면 또 요즘에 할인 들어가는 부분들도 있다 보니까 저희 부모님 같은 경우도 제가 그냥 SK로 그냥 쭉 유지해 드리는 게 더 나아서 지금 SK 상품에 굉장히 고요금제로 오히려 이용하시고, 고요금제로 이용하시는 이제 부모님이 저한테 데이터를 더 이제 선물하는 방식으로 이용하면은 훨씬 더 어떻게 보면 이런 상품보다 더 유리하게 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본인의 이제 환경에 따라서죠. 소비 패턴이나 이런 거에 따져서 내가 그냥 가족 구성원이 많지 않기 때문에 결합하는 부분에서는 이미 진행한 게 없고 그냥 어떻게 본다면 호객이 되지 않겠다라고 하면 이런 요금제, 알뜰폰 요금제 쓰시는 게 좀 더 유리하고요. 그게 아니고 이제 가족들하고 결합이나 이런 부분들을 몇 년 안 돼서 구성원들이 있기 때문에 몇 년 안 되면 또 금방 연수는 올라가거든요. 그렇게 진행하고 싶다라고 할 경우라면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각 통신사마다에 맞는 그런 결합 상품들이 있어요. 뭐 지금 뭐 뭉치면 올레 같은 경우도 구 뭉치면 올레 상품들은 굉장히 또 할인이 또 많이 돼서 그런 장점들이 이제 있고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 오히려 기변만 하죠. 단말기를 또 수급을 해서 요금제가 저렴하다 보니까 다시 유심 기변만 하시던가, 아니면 통신사 쪽에서 나오는 다이렉트몰에서 나오는 기기 변경을 선호하시는 케이스예요. 그래서 이제 이 상품을 양쪽으로 이제 비교를 해드리는 부분에서는 소비 패턴에 맞춰서 메이저가 더 유리한 경우들도 있다 보니 그거에 따르는 경우, 그리고 그게 구성원이나 이런 부분에서 메이저로 안 가도 되는 경우 같은 경우에는 알뜰폰을 써서 합리적으로 할인을 받으시는 그런 케이스. 그리고 뭐 양쪽 다 신용카드 할인 같은 경우는 똑같이 다 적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 그쪽 업체 쪽하고 제휴되어 있는 카드는 다 그 사이트에서 보실 수 있기 때문에 합리적으로 그건 보시면서 내가 이 30만원 이상 쓰면서까지 15,000원을 할인받는 게 이 5%의 피킹률이 나한테 의미가 있다라고 하면 이제 그거는 따라주시면 되는 거고요. 일단 이제 보편적으로 유심을 사게 될 경우에 이제 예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유심을 샀어요. 번호 이동을 한다고 하면 뭐 만약에 SKT를 이용하다가 이 유심을 뜯고 셀프 개통도 되고, 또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온라인 가입 혹은 전화 가입을 택일해서 내가 해서 진행을 했어요. 만약에 요 루트로 이제 요 흐름도를 따라서 진행을 해서 만약에 온라인 신청을 했다 혹은 전화 셀프 개통을 했다 라고 이제 전제로 뭔가를 했다라고 해서 보면은 셀프 개통은 아예 그냥 해피콜 없이도 진행이 되는 장점이 있어요. 요즘은 뭐 ATM 기계에서도 셀프 개통 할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제가 예전에 이제 제로 요금제 NX 쪽에 요금제를 가입할 텐데, 번호가 노출되네요. 좋지 않네요. 네, 이렇게 진행할 때 ATM 기계에서 그냥 편하게 했던 케이스예요. 2018년 8월 달에 했었던 그런 케이스고요. 그래서 만약에 이 유심을 통해서 진행을 했을 때 보여드릴게요. 개통을 했어요. 저는 이제 요 흐름에 따라서 개통을 하게 되면 그 유심을 꽂으면 되는 거잖아요. 단말기를 자급제로 샀다라는 전제 혹은 뭐 자급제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요금제에서도 바로 이제 진행할 수가 있거든요. 예시를 보여주자면 제가 이미 쓰고 있는 폰이 있다 라고 하면 여기서 유심 트레이를 열면 됩니다. 그냥 유심 트레이는 각자 폰마다 위치가 조금 다를 수 있어요. 이 옆에도 있지만 이 옆이 아닌 반대쪽이 뭐 이런 데 있을 수도 있고요. 이쪽 아니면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삼성폰 같은 경우는 이쪽에 많이 있고, 이렇게 CJ 쪽에 회선이에요. 그리고 뭐 에즈폰 같은 경우에는 네, 이쪽이 많지만 G6, G7 같은 경우 G8이나 G7이나 G8 같은 경우는 저 위쪽에 많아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좌우, 왼쪽, 오른쪽, 그리고 위에 상단에도 있는 거. 상단에 있는 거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상단에 있는 게, 지금 폰이 현재 폰에서는 없네요. 나중에 뭐 보실 때 아무리 봤는데 폰이 막 이런 데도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고 한다면 여기 위로 보세요. 그러면 이 심트레이의 부분들이 이렇게 찔러서 나올 수 있는 부분들이 보여요. 그럼 자연스럽게 이 심트레이 뽑으세요. 뽑고 여기에 사용하고 있는 유심을 빼고요. 이게 유심이고 이게 SD카드입니다. 이 유심을 빼고 이렇게 다른 유심을 넣는 거죠. 이렇게 넣어서 쓸 수 있고, 제가 요거는 통신사가 바뀌는 거 한번 보여드리는 게 맞기 때문에 한번 요 다른 폰으로 진행을 해볼게요. 그래서 이것만 해서 영상을 마무리를 하는 방향으로 할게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있죠, 영상이. 이건 사진이 있어서 좀 적절치 않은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다른 폰으로 바꿀게요. 이렇게 U 플러스 마크가 있죠, 상단에. 그러면 이 U 플러스를 제가 만약에 SK 쪽으로 번호 이동을 했다라는 전제, 뭐 SK 알뜰폰도 있고 뭐 정말 SK로 이동을 할 수도 있고 뭐 그런 거잖아요. 그러면 사실 안전하게 한다면 전원을 끄고 심트레이를 빼도 되는데, 뭐 지금은 켜있는 상태에서 뺀다고 해도 큰 이슈는 없습니다. 그냥 유심이 칩이 빠졌습니다라는 메뉴가 떠요. 자연스럽게. 자, 유심 빠졌죠. 제가 다시 사용할 유심이어야 되니까 옆에 빼놓을게요. 그리고 이 유심 트레이에다가 자연스럽게 방향에 맞게, 나노 유심이에요, 이 사이즈가. 이거를 연결을 해요. 자, 이렇게 이쁘게 놓고 다시 심 트레이 연결을 안에 넣어줍니다. 이게 잘 넣어야 돼요. 잘못하다 부러지는 경우들도 있어요. 급하게 하다 보면요. 다시 펜타를 풀게요. 그러고 나서 볼게요. 어떤 식으로 될 수 있나. 이 폰이 원칙적으로는 재부팅을 해주는 게 맞고요. 뭐 재부팅을 하는 게 좀 귀찮을 수 있는 분들은 데이터 모드를 차단했다가, 데이터 모드가 아니고 airplane mode를 열었다 닫았다 하는 부분도 재부팅하는 효과도 똑같이 나와요. 네, 비행기 모드를 사용했다가 비행기 모드를 다시 풀었다가 반복해 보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데이터를 열어볼게요.
SKT 잡히죠? 허용. 이런 식으로 해서도 재부팅 하지 않고도 요즘 폰들은 자, 자연스럽게 그냥 유심기변이 가능해요. 그럼 아까 U 플러스 마크 보이셨던 게 SKT로 바뀐 거 보이시고, 전화번호도 바뀌어 있죠. 전화번호 같은 경우에도 뭐 일반 이런 메뉴 내에서 휴대폰 정보에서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내 휴대폰 번호가 뭔지 보실 수 있고, 이제 이거에 대한 부분들은 유심을 다시 바꿔서도 보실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하셔서 유심기변 하시면 돼요. 어르신분들 같은 경우 유심기변이 되게 어렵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가 어렸을 때 뭐 레고만 조립할 수 있는 수준이라면, 뭐 그리고 못 정도는 다, 못도 아니죠. 그냥 꼽는 거죠. 빼고 꽂고 넣고, 너무 간단한 거예요. 그냥 이게 뭐 어렵다라고 생각해서 어려운 거지 뭐 사실 어려운 게 아니에요. 다 이거 할 수 있는 거니까요. 그렇게 해서 진행하시면 아무 문제 없어요. 그래서 이용하시고, 뭐 만약에 다시 이렇게 하다가, 물론 이제 유심기변하는 기간이 있어요. 그 업체마다 다릅니다. 폰을 샀을 때 뭐 14일 이내, 14일만 넘기면은 자사는 된다, 혹은 타사는 뭐 95일 뭐 이런 게 있는데, 뭐 자사 타사 상관없이 14일 혹은 자사 타사 포함 95일 이렇게까지 좀 이렇게 두는 업체들이 있고요. 그거는 업체마다 구매했을 때 혹시 유심기변은 언제부터 가능한가요? 라고 확인해서 진행하시는 게 맞아요. 서로 간에 또 약속이나 이런 부분에서 또 혜택을 주고받고 하는 부분에서 또 이제 어떻게 본다면은 그 유심기변으로 인해서 각자 받는 피해가 발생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건 생기지 않도록 해주시는 게 맞고요. 지금은 U 플러스에 넣었을 때 바로 이제 U 플러스로 떴네요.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유심기변 굉장히 쉽죠? 어려운 거 아니죠? 이제 앞 체크하셔야 될 부분들이, 그래도 내 폰이 뭐 만약에 자급제 폰이라서 얼마든지 유심기변해도 상관없다라고 하면은 그건 뭐 사자마자 하셔도 상관없는 거고요. 그렇게 해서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뭐 질문사항 있으면요, 얼마든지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는 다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